튀어나오나, 튀어나오나. 졸라온데?
야씨, 그래. 이 새끼 있다니까.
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요.
지럽다.
아, 왔다 갔다 하나. 와, 그 잡았쥬?
아. 롱, 롱, 롱. 다리, 다리, 다리. 일이다, 일이다, 일이다.
일, 간다, 간다. 사운드 죽었노, 이거 뭐예요? 일 호가 열심히 막고 있는데 혼자 살았네.
어, 잠시만.
저, 솔로 잡아, 솔로. 그래, 개야, 개. 아싸.
니 있는데?
미안하다. 잡아라, 그거. 우와, 이 새끼 뭐야? 뭘 해도 잘 되네, 이 판.
그대로 패스.
줄림?
이거 비어. 야, 이거 비었어. 한 명 나가.
그렇지. 어, 잘못 갔다, 씨발. 됐다.
불안해. 어, 나갔네, 대중손.
어, 씨발.
언제 나갔노?
와. 야, 솔로들 잡았거든. 이러네.
일호인데?
그렇지. 그거는 설아노.
일설. 이설이네?
안 들어갈 건데, 느그대 내밀어라.
일호 여기.
나이스. <clears throat> 꾸준히 킬싱 되는구만.
지.
안 보여, 이 새끼야. <laughs> 아. 내가 뻥이야? 뭐, 질 땐 지는데요.
공, 어. 야, 이 들어오진 않았. 형이 아파요.
원영이가 캐리하는 수밖에 없다. 개구지연, 개구지연. 아이가, 아이가, 아이가.
와.
일가야지, 씨발. 도망갔다.
일호 건가? <laughs>
야. 우와, 이로 잡았다. 가야지. 뭐, 또 있다, 뭐 온다.